신재동 악단장님을 매치기로 잡아드린, 그것도 무려 2번씩 잡아드린 분이세요?
제가 원래 유도 그리고 씨름으로 또 활동을 한 10년.
아유, 저 바로 꼬랑지 내릴 테니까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꼬랑지.
선생님도 운동하셨잖아요.
강한 게 부러질까요? 유연한 게 부러질까요? 그럼요. 저는 절대 부러지지 않아요.
그렇죠. 네.
처음 제목은 이렇게 왔어요. 사랑아 오지 마라로 왔어요.
오지 마라. <laughs>
그래서 제가 빵꾸 시켰어요.
꿈을 꿨는데 어떤 남자가 와가지고 이렇게 탁 이렇게 안아주는 꿈 꿨는데 대성이가 그날 귀에다 바람을 넣어가지고.
오호. 사랑한다고만 해놓고 연락도 없고 그러니까 여기서는 계속 사랑아 가지 마라라고 <laughs> 하셨어요.
네, 네, 진짜요. 네. 준 만큼 나도 받고 싶단다.